안녕하세요. 모두의 게임의 도사입니다. 오늘도 즐거운 피오이 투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요 이 주 정도는 게임을 잘 못했어요. 저번 주에는 에어컨이 고장나서 너무 더워서 못했고요. 또 이번 주는 휴가 전이라서 일이 좀 늦게 끝나니까 또 밥 먹고 가자 그래가지고 또 밥을 먹다 보면은 또 술도 한잔 하자 그래가지고 또 술도 한잔 하면 또 노래방을 그렇게 가자 그럽니다. 그렇게 집에 오면은 뭐 열, 뭐 열한 시, 열두 시 이렇게 돼가지고 게임을 잘 못, 게임할 시간이 없었습니다. 다행히 오늘 좀 일찍 끝나가지고 오늘이랑 내일은 좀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다음 주는 또 휴가 기간이니까 간단하게 또 그래도 계곡이라도 한번 갔다 와야 휴가를 보냈다는 이런 좀 느낌이 들잖아요. 여러분들은 휴가 계획을 어떻게 잘 세우셨나 모르겠습니다. 요즘에 너무 더워서요. 어디 갈 엄두가 나지는 않습니다. 이거 가장 좋은 휴가는 집에서 에어컨 켜고 있는 게 그게 정말 정신건강에 좋지 않나. 저, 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어우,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. 오늘 뭐 또 그렇게 할 건 없어요. 할 건 없고, 요거 균열석 지금 세 개 모아놨거든요. 이렇게 네 개 딱 되면 균열석 한번 돌아서 균열 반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, 지금 반지 만드는 것도 공부를 좀 했거든요. 해서 이쪽에는 이제 stacking 반지, 그 공격 시 뭐 피해 추가하는 거 넣고요. 이쪽은 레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카오스 왕이 음, 다른 레지하고 공격 시 뭐 피해 두 줄 넣고, 뭐 그게 근데 그렇게 쉽게 나오겠습니까? 나올 때까지 하는 거죠 뭐. 통신력도 들어갔고, 요거는 일단 놔두고, 균열이 들어간 데 위주로, 예, 이런 데 위주로 도는 거죠 뭐. 어, 이거 왜 안 돼?
No rest for the wicked, eh? That's that.
이 기술이 좀 좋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요즘엔 잘 안 죽습니다. 죽기는 죽는데요. 이게 살살 이렇게 가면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그 전보다는 많이 죽진 않더라고요. 이렇게 바꾼 건 없습니다. 바꾼 건 없는데 마나 이 퍼센트 땡기는 주어를 하나 박아서 벽 처치 이 퍼센트거든요. 그래서 좀 이 창을 좀 이렇게 쓰면서 갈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딱 맞으면 꾹 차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잘 죽지는 않습니다. 이, 이렇게 까불다 보면 죽어요. 못 쓰는 것 같습니다. 어우, 어우, 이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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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걸 알았는데. 아, 이러면 또 다른, 어우, 이거, 이거 되게 쉬운 보스인데, 이거. 아이, 나 참. 아, 얼토당토하게 또 죽었습니다. 아, 어, 삼십오짜리가 나왔네. 보면서도 가격을 모르겠어요. 이거, 이건. 이 지도도 여기저기 다니는 게 아니고 한쪽으로 쭉 이렇게 가라 그러던데. 아, 지금 그게 잘 안 되네요, 이거. 어휴. 어, 불에 그냥 아주 싹 녹네요, 그냥. 이거는, 이거는 비싼 거 아닐까요?
뭐야 이거. 아, 여기 갇혀. 어! 아, 이거 참. 아이. 균열석을 네 개를 일단 만들었거든요. 이거는 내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. 더위 먹지 않도록. 제 주변에도 냉방병에 걸린 분이 한 두 분 정도 계세요. 머리가 엄청 아프답니다. 감기 온 것처럼. 그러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. 저는 내일 한 일곱 시 정도에 뵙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뿅!